이게 대부분은 사실은 이제 무증상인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보통 이제 저희가 이제 상담하러 오시는 환자분들에게 설명을 드릴 때는 자궁근종의 한 오십 퍼센트 정도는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혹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이제 그 근종 자체가 크기라든지 개수라든지 위치가 사람마다 천차만별이에요. 그리고 그 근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의 대략 한 삼분의 일? 뭐 굳이 따지자면 한 삼분의 일 정도는 대부분은 무증상이거든요. 그래서 모르고 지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제 그 보통 이제 저희들한테 오는 경우가 사십 대 정도를 넘어가게 되면은 이제 많이들 상담하러 많이들 오시는데, 이게 보통 이제 아기 놓고 나서 이제 육아한다고 정신없다 보면은 정기 진찰을 잘 못 하시거든요. 그러다가 왔는데 어, 우연찮게 이제 근종이 발견되는 경우가 꽤 많단 말이죠. 그래서 어, 대부분은 무증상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어떻게 이제 진단을 하고 관리를 해야 되는 것 같으면은 사실은 정기검진하는 수밖에 없어요. 이게 제일 좋은 거는 저희 보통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자궁경부암 검사 하라고 하죠. 예, 그래서 그 자궁경부암 검사 하실 때 같이 초음파 보면서 이렇게 보시는 것이 진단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고, 그리고 이제 무증상이다 보니까 대부분이 이제 그런 것들은 이제 증상 발현에 따라서 치료 방법이 나중에 달라지게 되는데, 그런 것도 이제 나중에 선생님들하고 많이 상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궁 근종은 여성 호르몬의 영향을 많이 받는 혹이라고 돼 있기 때문에 무증상이라고 하더라도 정기적인 진찰을 추천을 드리는데요. 이게 놔두게 되면은 보통 이제 생리를 하는, 폐경이 되시기 전에 이제 생리를 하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커지거나 또는 이제 계속적으로 다른 것들이 새로 발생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죠. 정기검진만 잘 하시면은 자궁근종이 무증상이라고 하더라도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니시라고 봅니다.